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좋은데요. 농장 오는 발걸음은 항상 즐겁고 네, 행복하죠. 아, 여기는 두구동에 있는 다육들의 향연에 왔습니다. 와, 정말 너무 예쁜데요. 특히 잎장이 통통해서 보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명함 한번 보고 갈게요. 네, 여기 위치가 부산시 금정구 중앙대로 이천사백 번지입니다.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에 삼육일육에 일팔삼칠인데요. 네, 가까이 계시거나 네, 근교에 계시는 분들은 또 부산에 계시는 분들은 아, 방문해 보셔서 예쁜 다육 아가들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랄게요. 또 구경하는 재미도 아주 좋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요즘에 조그만한 풀분이 정말 예쁜데요. 제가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아, 요 아이가 이름이 펄빈이란 아이입니다. 펄빈. 요거 네, 한 육 센티미터 되는 풀분이에요. 와, 색감 라인이 너무 예쁜데요. 따글따글합니다. 그리고 아, 동글동글하니 너무 깜찍하죠. 네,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자, 아무 아이나 꺼내기 쉬운 아이로 한번 꺼내볼게요. 와, 정말 깜찍하죠. 그리고 요 아이는 아르바라는 아이입니다. 아르바 육천 원이에요. 요거는 사각 풀분입니다. 자, 요렇게 너무 예쁘고요. 아, 다 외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색감이 너무 예뻐요. 요즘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와, 정말 네, 환상적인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 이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천 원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가 카카오 팁스라는 아이인데요. 어, 요거 쌍두입니다. 네, 아주 빨간 핑크 라인이네요. 너무 예쁜데요. 자, 이렇게 네, 풀분이 한 육 센티미터 되는 풀분입니다. 네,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네, 푸시케라는 아이입니다. 푸시케. 어, 삼두인 아이인데 굉장히 아, 비닐, 어, 그런 비닐 풀분이에요. 자, 이렇게 말랑말랑한 거, 어, 삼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두도 이렇게 얼큰이 이두가 있습니다. 네, 가격은 만 원이고요. 와, 요 아이도 상당히 예쁘네요. 네, 군생입니다. 작은 아이인데 미싱유라는 아이입니다. 미싱유. 자, 이렇게 가격 팔천 원이에요. 야, 요 아이는 색감도 예쁘고 얼굴 두수도 네, 사두입니다. 와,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가 네, 핑크 크리스탈이라는 아이인데요. 굉장히 작은 아이예요. 야, 근데 정말 짱짱하고 예쁩니다. 요렇게 소형종 아이들 어, 소분에 심어 놓으면 정말 네, 예쁜 색감을 볼 수 있는 그런 아이죠. 어, 네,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센치는 한 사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작은 사이즈입니다. 와, 너무 예쁘고요. 네, 너무 이렇게 예쁜 라인을 보여주고 있어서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짱짱한 소인재 금입니다. 가격 팔천 원이에요. 자, 작은 풀분들. 트럼펫 핑키, 네, 아주, 어, 핑크 색감이 예쁜데요. 육천 원이에요. 작은 풀분, 네, 보이시죠? 그리고 요 아이가, 아우, 글램 핑크입니다.
네, 작은 글램핑크이죠. 네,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입니다. 가격 팔천 원입니다. 네, 얼굴이 큰 얼큰이도 있고 요거는 작은 사이즈예요. 네, 팔천 원이고요. 자, 원종 에보니입니다. 어, 요 아이가 얼굴이 참 예쁜데요. 원종 에보니 작은 사이즈 한 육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네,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야, 예쁘죠. 그리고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들 러우 철화입니다. 네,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 요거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라탐입니다. 라탐 육천 원이고요. 어, 사이즈는 요거 칠천 원, 네, 칠 센티미터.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라탐 육천 원이고요. 한 칠 센티미터 될 것 같습니다. 아, 요 아이는 뭔데 이렇게 예쁘죠? 네, 이름이 없습니다. 네, 요 아이는, 어, 메비나 금이죠. 어, 정말 예쁜 색감을 볼 수 있는 아이인데요. 네, 금입니다. 네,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될 것 같고요. 요 아이는 얼큰이입니다. 조금 큰 사이즈. 네, 가격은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옆에 있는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야, 네, 메비나 금이고요. 와, 요 아이 보세요. <laughs> 네, 레드 벨벳이라는 아이인데요. 색감이 너무 예뻐요. 아, 정말 짱짱하고 잘, 네, 달구어진 아이인데요. 가격 만 사천 원입니다. 와, 여기도 너무 예뻐요. 네, 레드 벨벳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 이름이 얼음공주라는 아이인데요. 젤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와, 색감 정말 예뻐요. 요거 사이즈가 한 사 센티미터 됩니다. 큰 사이즈 아니고요. 네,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젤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기 옆에 있는 아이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는 네, 아이보리, 네, 아이보리가 군생이 보입니다. 자, 오만 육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만 육천 원. 자, 여기도 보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티엠 군생입니다. 자, 요렇게 와, 정말 잘 굳혀진 아이입니다. 와, 너무 예쁘죠? 네, 얼굴 두수가 상당한데요. 어, 헤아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티엠 가격은 사만 원이에요. 자, 요렇게 네, 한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 이야, 요거 통통한 잎장 좀 보세요. 너무 예쁜데요. 자, 가격 십만 원입니다. 요거 센치 한 십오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네, 저기도 보입니다. 같은 아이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어, 토스카넬리 같습니다. 요 손톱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죠. 어, 토스카넬리 요거 사이즈가 한 십삼 센티미터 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이에요. 자, 한 얼굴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요렇게. 와, 요 아이가 네, 스키넬리라는 아이인데요. 오, 너무 예뻐요. 자, 목대 수형으로. 자, 스키넬리. 네, 만 원입니다. 오, 네, 예쁩니다. 스키넬리 만 원. 너무 괜찮죠?
네, 그 옆에 바로 옆에 블루엘프가 보이는데요. 굉장히 통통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블루엘프 가격 만 사천 원입니다. 사이즈는요, 한 십오, 십육 정도 될 것 같아요. 와, 어, 굉장히 네, 짱짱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어, 라즈베리 아이스 금입니다. 묘한 색감을 보여주는데요. 자, 잎장 끝에 살짝 네, 금기 보시길 바랄게요. 와, 얼굴 두수는, 어, 상당히 많아요. 자, 요거 가격 사만 원입니다. 와, 예쁘죠? 네, 금종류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저기 따글따글하게 굳혀진 라울입니다. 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풀분이 제가 볼 때는 아, 한 십육 센티미터 되는 풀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가늠 잡아, 어림 잡아 그랬는데요. 자, 요거 잘 달구진 아이들 만 원씩에, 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저기 얼큰이 백봉도 있고 옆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하트 엔젤이라는 아이입니다. 와, 특이하죠? 정말 잎장이 어, 너무 특이해요. 이렇게 하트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야, 세상에 어쩜. 네, 요거 가격이 십만 원이네요. 외도인데, 아, 신품종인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트 엔젤, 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와, 저는 요 아이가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치와와 금입니다. 와, 백금이에요. 손톱 보세요. 와, 정말 예쁜데 가격은 이십사만 원입니다. 자, 요거 살짝 바로 해놓고요. 오, 예쁘죠? 네, 요거는 눈호강만 네, 할 것 같아요. 치와와 금입니다. 자, 이십사만 원이고요. 그리고 또 옆으로 맥도갈이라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네, 군생이에요. 저도 요 아이 샀는데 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있고요. 오, 레드콘 네, 만 원이에요. 네, 작은 아이 그렇지만 통통하고 잘 굳혀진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가 네, 요 이름이 링클 마리아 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십만 원인데 와, 한 사 센티미터 돼요. 사이즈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샤니라는 아이, 샤니. 샤니, 오, 한 이 센티미터? <laughs> 한 삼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샤니 만 원이고요. 어, 요렇게 특이한 아이도 있습니다. 자, 카시오 적금 외두로 된 아이인데요. 잎장이, 어, 뾰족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네, 쌍두도 이-, 보이네요. 카시오 적금이 네, 가격이 팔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는요, 어, 제이드 스타 금이에요. 어, 이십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와, 삼방금인가요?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돌기 마리아 금이네요. 네, 삼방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센치가 칠 센티미터, 요거는 한 육 센티미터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두 아이 보이는데요. 돌기 마리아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마디바, 와, 마디바가 또 너무 예쁜데요. 만 원에 네, 요거 품으실 수 있는데 이두예요. 너무 예뻐요, 잎장이. 야, 그리고 한 센치는, 어, 칠 내지 팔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요거까지 하면 한 팔 센티미터 될 것 같습니다. 마디바 만 원이고요. 자, 콩코드란 아이. 아우, 색감 라인이 너무 예뻐요. 자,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수연이에요. 네, 수연은 네, 가격이 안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요 아이가 네, 문가드니스 금이에요. 야, 군생입니다. 올금인 아이와 네, 삼두인 아이들 보이는데요. 자, 라인이 너무 예쁘죠. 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야, 군생입니다. 자, 요 아이 골드 젤리라는 아이, 어, 어, 사 도에다가 육 도, 칠 도 군생이네요. 골드 젤리 가격이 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저기는 아주 예쁜 아이가 보이는데요. 가르시아라는 아이인데요. 한 십칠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십육, 십칠. 가르시아 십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네, 와, 복륜 소인제 금인데요. 오, 가격이 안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요거 가격대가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예전에는 한 요런 아이들 한 삼십만 원씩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칠만 원이에요. 와, 너무 예쁘죠? 네, 이 아이가 색감은 정말 황홀합니다. 그리고 저기는 레티지아예요. 레티지아 이만 원입니다. 와, 색감 보세요. 이 녹빛과 아, 적색 같이 나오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레티지아 요거는 만 원씩입니다. 요거는 큰 사이즈이고요. 저기는 작은 사이즈. 자, 만 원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독일 샴페인인데요. 작은 사이즈예요. 자, 요거 삼천 원씩에 판매하는데요. 네, 없으신 분, 네, 구매하셔서, 네, 합식을 하셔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저기는 매직잼이에요. 네, 지금 약간 중앙이 골드빛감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여기는 살짝 붉은색이 나옵니다. 네, 매직잼, 네, 만 사천 원입니다. 네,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요 아이가 파스텔입니다. 파스텔 만 원씩이에요. 자, 저기, 네, 풀분은 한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는 풀분입니다. 저거, 네, 만 원씩이고요. 아, 요 아이가 세레리아가, 네, 아주 통통한 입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꽃대는 하나 보입니다. 만 원씩이에요. 가격이 정말 좋아졌죠. 그리고 여기는, 네, 소인제 금인데 사만 원입니다. 어, 너무 예쁩니다. 자, 여기는, 네, 사만 원대 보이고 상큼하죠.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요 아이는 삼만 원대입니다. 소인제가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삼만 원대예요. 그리고, 어, 요거는 만 팔천 원대. 와, 종류가 다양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아, 에케마리아라는 아이예요. 네, 요거 풀분, 조금 큰 풀분입니다. 사천 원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에케마리아 색감을 예쁘게 물이 들어가면 예쁜 아이죠. 그리고 여기는, 어, 핑크, 핑크 할인, 핑크베라 금입니다. 자, 요거는 한 칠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네, 요렇게 보이고요.
아, 피렌체 만 원. 그리고 여기가 네, 콜로라빈 철화입니다. 와, 정말 네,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인데요. 자, 여러 가지 수형이 보입니다. 색감은 요 아이가 제일 예쁜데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네, 요렇게 <laughs> 너무 예뻐요. 네, 불새 철화입니다. 정말 네, 예쁘죠. 이만 원입니다. 네, 불새 철화가 통통합니다. 자, 요거 이만 원이고요. 그리고 매직 크라운이란 아이입니다. 자, 이만 원이에요. 네, 한 팔 센티미터 됩니다. 매직 크라운, 네, 요렇게 보이고요. 이만 원이고요. 원종 프리티. 어, 실제로 보시는 게 색감이 더 예쁩니다. 팔천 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 하나에 더 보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페르가모라는 아이입니다. 페르가모. 자, 오만 원입니다. 네, 센티미터는 한 팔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요. 입장이 정말 깨끗하네요. 자, 하나에 더 보여드릴게요. 오만 원입니다. 네, 수연이 만 원입니다. 수연이 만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누다입니다. 누다. 누다. 네, 삼천 원입니다. 누다 삼천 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아이인데요. 앞전에보다 조금 사이즈가 큰 사이즈인데 팔천 원입니다. 어, 이렇게 소개되는 아이들 외에도 예쁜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이한 아이들도 많고, 저기는 알스톤이 네, 적, 적되어 있습니다. 꽃이 네, 적색인데 이십사만 원 되어 있고요. 자, 바닐라비스, 어, 금입니다. 아주 피멍으로 물이 들어가 있는데요. 사만 원이고, 저 묵-, 묵은둥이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요 아이가 바닐라비스 나무 목대 수형을 갖추고 있는 짱짱한 묵은둥이입니다. 오, 사실은 가격대가 너무 좋아요. 요 아이 사만 원입니다. 지금 저기 뒤쪽에 하나에 더 보이는데요. 똑같은 그런 디, 어, 모양을 하고 있어요. 너무 예뻐요. 네. <gasps> 네. 그거, 네, 사만 원이면 지금, 네, 새로 나온 아이들도 사만 원인데 여기는 잘 굳혀진 아이입니다. 예쁘게 물이 들 것 같아요. 네, 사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또 같은 가격인데도요, 여기 바닐라비스, 아, 원래 상당히 바닐라비스가 인기가 많았죠. 요 아이가 사만 원입니다. 오, 이렇게, 이렇게, 어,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같은 가격입니다. 사만 원씩이고요. 네, 정말 예쁘게 색감을 들여주고 있는 티엠입니다. 티엠이 가격이 오, 칠천 원이에요. 여러분들 너무 좋지 않나요? 사실은 화면보다 실물이 더, 어, 빨간 라인을, 빨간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티엠 칠천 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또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릴 아이 쪽으로 제가 가볼게요. 리치아이 금도 있고요. 샤우렌시스 이만 원대 막 르노딘금. 와, 요거 오목하게 달구어졌는데 너무 예쁘죠? 네, 육만 원입니다. 와, 정말 탐나고 예쁘네요. 두수가 네, 오두입니다. 오두. 자, 요렇게, 어, 페리도트도 보이고요. 제가 또 구매하기 쉬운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매직잼 골드예요. 네, 아리엘도 보이고 여기 쪼꼬미 아이들 너무 예뻐요. 사실은 와, 정말 통통하고 예쁜데요.
야, 너무 예쁩니다. 자, 이쪽으로, 네, 저렴이 쪽으로 제가 왔어요. 네, 여기는 매직잼 골드인데요. 이천 원 포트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한 세 아이 합식하면 너무 예쁠 듯 합니다. 매직잼 골드 자구도 따글따글 달고 있는데요. 아, 노란 빛감과 네, 빨간 색감이 어우러져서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보고 있으니까 웃음이 나는데요. 네, 이천 원입니다. 자, 이거 풀분이에요. 한 칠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어, 육 센티미터는 아니고 한 칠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예뻐요. 네, 요 아이는 조에이라는 아이입니다. 조에이. 어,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잎장이 정말 통통합니다. 자, 팔천 원이에요. 이렇게 수형이 여러 얼굴이 보입니다. 와, 정말 네, 노을이라는 아이입니다. 네, 가격 삼만 원이고요. 오, 바닐라 비스가 또 하나에 보입니다. 요즘에 그 바닐라 비스가 정말 인기가 많던데. 그리고 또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네, 다양한 아이들 너무 많죠. 또 저쪽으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네, 정말 빨갛게 물이 들어가 있는데요. 홍상 생술입니다. 홍상 이두로 되어 있는데, 와, 요 아이 색감이 제가 예쁘고 군생이라서 소개합니다. 자, 이만 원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와, 예쁘죠? 그리고 어, 엣지컷 전에 한번 보여드렸고, 프랭크 요거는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프랭크. 작은 스텔라가 보이는데요. 네, 가격이 육만 원입니다. 작은 스텔라. 그리고 다이아몬드 베라라는 아이인데요. 오, 아주 색감이 환상입니다. 가격대는 십팔만 원이에요. 네, 사이즈 한 팔 센티미터 적은 사이즈입니다. 머큐리 팔만 원대 보이고요. 자, 여기도 머큐리. 그리고 여기는 네, 머큐리 십팔만 원대. 네, 환엽 미라클이라는 아이입니다. 환엽 미라클. 와, 몸값이 어마합니다. 사십만 원이에요. 네, 예쁘죠? 이 화면에 조금 어둡게 나오는데요. 실제가 더 화면이 예쁩니다. 자, 이렇게 쭉쭉. 아, 요 아이가 홍매와 철화로 엮어져 있는 아이인데요. 어, 특이해서 한번 소개할게요. 네, 색감은 물들어 있지 않는데 홍매와 철화를 잘 못 봤는데 여기는 네, 삼만 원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일렬로 엮어져 있습니다. 네, 요즘에는 샤포테가 가격대가 너무 좋아졌죠. 지금은 요거 삼만 원씩인데요. 너무 네, 예쁩니다. 그리고 쉘브르도 네, 사만 원이고요. 와, 요 아이 보세요. 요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네, 얼려심 철화. 이야, 요거 상큼이. 자, 요거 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와, 이 코끝에 빨간 점도 들면 더 예쁠 듯한데요. 전체적으로 너무 살, 상큼해요. 네, 요 아이가 말간 오리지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이에요. 그리고 옆에 말간 이만 원, 네, 요것도 가격은 모르겠습니다. 한 이만 원 내지 하는 것 같아요.
네, 풀분 쪽에 네, 러블리 베어라는 아이가 보이는데요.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러블리 베어 팔천 원입니다. 자, 사두 군생 삼두, 아, 요것도 사두네요. 네, 다 사두예요. 그리고 어, 요 아이가 아, 아탐인가 아탐인가 모르겠습니다. 아탐, 네, 이만 원입니다. 작은 사이즈이고요. 그리고 <laughs> 네, 뭐 아이니, 네, 만 원입니다. 작은 사이즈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네, 골든, 골드벨, 네, 골드벨 육천 원입니다. 괜찮아요. 네, 가격도 저렴하고, 어, 괜찮습니다. 자, 우즈모금이에요. 네, 가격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휴밀리스예요. 아주 맑은 색감을 볼 수 있는 아이인데, 자, 만 원씩입니다. 어, 그리고 요 아이는 마케베니아금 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요렇게 작은 아이들 중에 예쁜 아이들이 정말 많죠. 카시오 적금인데요. 요거는 오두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와, 요거 소분에다가 분갈이 해 놓으시면 너무 예쁠 듯해요. 자, 한 아이 더 보입니다. 요런 아이들. 그리고 홍화장 보이네요. 네, 홍화장 삼천 원입니다. 홍화장 삼천 원이고요. 그리고 네, 요쪽으로 보면 아, 쪼꼬미 아이들이 너무 깜찍해요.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네, 수연입니다. 어, 요런 어, 토분에다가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팅크벨이란 아이입니다. 이천 원 포트 아이를 요렇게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쁘죠. 그리고 네, 홍시도 보이고요. 네, 홍시. 그리고 네, 아, 복화사나도 보입니다. 복화사나. 와, 정말 이렇게 다양한 아이들을 많이, 네, 예쁜 아이들, 통통한 아이들로 품을 수 있는, 네, 다육들의 향연입니다. 네, 한번, 어, 방문해 보셔서 예쁜 아가들 한번 품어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미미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